음, 우선은 바디의 완성도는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보급형, 그러니까 중급기죠. 이게 중급기 치고는 좀 잘 나온 것 같고, 좀 아쉬운 게 있다면 기존의 어, 지엑스 에잇에 들어간 그 플립형 엘시디가 좀 구십 도밖에 안 된다는 거, 이게 좀 아쉬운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보통 보급형에 들어갔었던 이게 다이얼, 다이얼이 이제 버튼형으로 이제 나왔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어, 전체적인 그립이나 이런 거는 제가 손이 커서 그런지 몰라도 그립이 약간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고, 그 다음에 여성들이 사용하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 정도의 그립 정도면 사용하기 굉장히 편할 것 같고, 무게도 좀 묵직한 편인데 남자가 쓰기에는 괜찮다. 근데 여성들이 쓰기에는 약간 무게감이 있다. 네, 그 정도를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실제 여기서 보이는 뷰파인더가 생각보다 어, 많이 쓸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안에 실제 보게 되면 이 보이는 시야율이 굉장히 좀 작습니다. 생각보다. 그래서 여기 얼마나 활용될지, 차라리 이 공간을 없애고 그냥 플립형으로 엘시디를 바꾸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뭐 기본적인 기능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씬 모드도 있고요. 어, 인텔리전스 모드도 있고, 음, 중요한 건 이제 포케이 촬영이 되고, 그리고 강점이라고 하면 포케이 상에서도 어, 손돌방 기능이 된다는 거, 네, 가장 만족스러운 기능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지에이치 포를 쓰고 있지만 지에이치 포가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이제 손돌방이 없는 게 아쉬웠는데, 얘는 이제 손돌방이 되면서 포케이를 촬영할 수 있다는 거.
아,
그리고 지금은 이제 펌웨어가 돼서 지에이치 포에서도 쓸 수 있지만 포스트 포커스가 된다는 거.
아,
아, 이거 참 마음에 드는 점입니다. 근데 실생활에서 얼마나 쓸지는 모르겠어요. 기능이 있지만 실생활에서 얼마나 쓸지 모르겠다.
아, 써보시니 잘 안 쓰시는 기능.
음,
아, 예. 그리고 액정에서는 회전 액정이 아닌 게 좀 아쉽다.
아, 음,
이런 일반 플립형보다는 회전 액정이 확실히 더 좋다.
네, 그렇죠.
아, 예. 아유, 좋은 말씀.
그래도 이,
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